네, 안녕하세요. 한재환입니다. 예, 지금 보실 제품은 톤프리에 착용하는 케이스인데요. 톤프리가 이겁니다. 예, 제가 저번에 영상에 올렸는데요. 열어서 이제 사용하는 무선 이어폰 이고요. 이제 여기에 착용하는 케이스인데 일단 제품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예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열어서 볼게요. 보시면 이렇게 제품이 있고요. 이쪽에 이게 이건가 봐요. 네, 이 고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걸로 걸고 이걸로도 걸 수 있게, 그래서 양쪽으로 고리가 있고요. 본체는 여기 있는데요. 눌러서 열어보시면 이렇게 본체가 있습니다. 좀 뭔가 좀 불안한데, 자, 일단 제품을 여기 점선에 맞춰서 잘 넣어주시고, 네, 넣어주시고 이걸 닫는데, 이렇게 되는구나. 열면 이렇게 되고 닫으면 이렇게 되고, 충전, 이게 움직이네. 이렇게 충전 이렇게 꽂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버튼은 여기 눌러지는 버튼은 안 눌러지게 되어 있습니다. 평소에 누를 일이 없으니까. 네, 열고 닫고 열고, 이 안쪽에 여기 잡아주는 홈이 있어 가지고 이게 딱 잡히나 봐요. 예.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, 고리는 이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겠죠. 이쪽에.
연결을 해서 이걸로 이제 이렇게 허리춤이나 이런 데 걸 수 있게 딱 되어 있고요. 이 링 같은 거는 딱히 쓸 일이 없는데, 그러면 이거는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쪽에서 손톱으로 들어 올려서 돌리시면 짠 하고 빠졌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휴대도 할 수 있게 해서 이렇게 갖고 다니시면 되고, 이제 빼는 건 어떻게 빼는 거지? 빼는 거는 여기서 일단 이어폰 빼시고, 이어폰 빼고 안쪽에 손 넣고, 어떻게 빼는 거지? 빼는 거는 이씨, 빼는 방법이 <laughs> 제가 구입한 곳에 제품 설명서를 한번 볼게요. 제품 설명, 빼는 게 안 나와 있네. 빼는 거 일단 고리 빼시고, 빼는 게 아, 이거 또 어떻게 빼야 돼? <laughs> 아, 이게 열리는구나. 이게 열리네요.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걸리는구나. 아, 이런 구조네요. 이게 뚜껑이 열려요. 예, 열려서 여기에 이렇게 잘 맞추시고, 예, 이렇게 끼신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해서 좀 눌러가지고 이렇게 딱 끼시면은 여기 걸려요. 이런 구조구나. 빼실 때도 여시고 이쪽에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걸 제거하시면은 이렇게 떨어져요. 이 안쪽에 보면은 약간 꺼끌꺼끌해요. 그래서 이게 좀 잡아주는 원리다 이건 것 같은데, 예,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예, 이상 톤프리 케이스, 예, 보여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